드좆단 수준 크크크. 그렇게 생각하세요. 당신들은 인터넷에서 사는 사람들이고 전 현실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라 하시던 전 신경 안 씁니다. 그쵸. 그러니까 여기서 더 얘기하면은 더 커져. 씨발 얘기 안 할래. 답답한데 진짜 존나 답답하긴 한데 그만할게요. 기다려봐.
아, 뭐야, 인증사진 왜?
저.
아, 난 좀 마음에 안 드는데, 저거.
인스타에서만 했어요. 그렇게 생각하십시오. 전 당신들의 말에 넘어가지 않습니다.
초대 안 받는데?
그러니까 받은 거 아니야?
아니, 안 받.
밥 뭐 먹고 싶어?
저 고기 가죽이에요.
고기 연대 없음 지금.
백종이 아니에요?
아까 봤잖아.
근데 얘기하기에는 진짜 너무 민감한 부분들이 많고 제 팬도 껴있는 상황이라
초대 안 받았는데?
끝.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.
야, 레벨 얼마나 못
여러분들 현실을 사세요. 현실을. 현실을 사세요.